자, 오늘 해볼 게임은 The Elevator 입니다. 공포게임입니다. 안 할라 그랬는데 아, 이게 또 한국 거더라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Let's go! 하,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전에 살던 곳은 사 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었다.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다. 대출받아서 아파트로 왔구만. 사백일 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사백일 호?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드러눕자. 그래 그래 피곤하지? 오, 뭐야? 야, 야 구현 봐라? 어? 아, 계단은 못 가네? 아, 뭐야, 여기도 못 가네? 뭐야? 야, 어, 근데 이거 문고리가 반대 아니에요 원래? 문고리가 이렇게 바깥 이렇게 있는 데가 있나? 원래 이렇게 안쪽 아닌가? 아무튼 가봅시다. 왜 안 열려? 아, 눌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사 층가 있네? 사백일 호, 사백일 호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사백일 호가 불길하다 그랬잖아. 그럼 내가 사 층인가 나도? 원래 무서울 때는 더 큰 소리를 내줘야 합니다. 와우, 사운드 보소? 약간 최신 아파트 소린데? 어, 안 가지는데? 뭐야? 어, 오케이. 뭐 없는데? 어, 어, 뭐야, 왜 불 꺼져? 어, 아니지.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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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타다, 타다. 뭐, 몇, 몇, 몇 층인데? 사 층, 사 층? 아, 사 층만 눌리네. 아, 그러네. 야, 근데 뭐 이렇게 그림자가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아니, 그림자가 약간, 어, 약간 막 사람, 사람 같아. 이거 뭔 소리야? 어, 어. 야, 이거 기대면 추락 위험, 이거. 어어어. 나, 나, 나 몇 호인데, 나 몇 호인데. 나 몇 호인데. 어, 사백, 사백일 호 맞나 보다. 사백이 호는 아예 안 뜨네. 어. 야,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진짜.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 뭐야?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뭐, 뭐 아무것도 없네? 오늘은 팀장한테 된돈 깨졌다. 그래, 원래 까였어도 그냥 그래, 맥주 하나 하면서 그냥 까. 어, 맥주 하나 하면서 잊어버려 그냥. 또 눌러? 뭐 이렇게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냥? 게임이? 야, 근데 이것도 이렇게 다 해놨네. 손대지 마세요. 기대면 추락 위험. 야, 소화전. 어, 그래도 구현을 되게 잘했어. 한국 아파트에. 한국 아파트에 되게 그런 걸 구현을 잘했네. 아, 나 이 그림자가 너무 무서워. 어, 왜 또 안 가죠? 어? 왜? 왜, 왜? 만 원? 왜? 왜, 왜? 아니!
아니, 왜, 아니. 야, 내가 그렇게 몸무게가 많이 나가? 뭐 어떡하라고. 이거 엘리베이터 하나당 뭐 천구백 킬로그램 이러, 이렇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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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뭐야, 왜? 만 원이라고 떠있다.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점점점. 아, 또 계단으로 가? 아까 막혀있었. 아하, 그렇지. 역시 엘리베이터만 타면은 재미가 없지. 아, 또 이런 스릴을. 어, 야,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야, 불 켜져. 어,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빨리 나와. 짱나게 하지 말고. 다 안다 그랬어, 진짜로. 어떻게? 나 뒤 보면서 가. 어? 어떻게 할까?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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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예? 아니, 왜 사 층? 야, 도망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짜증나니까. 야, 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말고 앞만 봐. 빨리 들어가. 역시 만 원이라면서 뭐 사 층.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너가 봤을 때 저게 기계 고장 같냐? 어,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만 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 아니야. 어? 귀신이 무슨 천구백 킬로그램야? 아니야. 이거 엘리베이터 한, 한 제한 꽤 높아. 어, 귀신 아니야. 그런 생각하지 마. 기분이 꺼림칙하다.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 그건 아니야. 그게 더 무서워. 그래. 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괴담 때문이다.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나는 너무 늙었다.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단 내 육신의 피로함이 더 컸다. 그래, 올라가자, 올라가자. 한번 올라가 보자. 근데 막 귀신 같은 거 진짜 튀어나오나? 그냥 이런 심오한 분위기만 주는 건가? 아, 진짜 놀래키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진짜로. 아, 막 여기 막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어, 숨어. 오. 오케이. 오케이. 사 층 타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뭐야? 어, 야, 엘리베이터 왜 이렇게 느려? 나 순간 이 층에서 멈춘 줄 알았네. 아니, 뭐, 왜 이렇게 느려? 어, 아, 씨! 진정하자. 무서워할 것 없다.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 알았어. 아, 진짜 개초. 야, 빨리. 어, 왜, 이거 뭔 소리야? 관리실. 과, 관리실. 어우, shut the fuck. 과, 과, 관리실. 어, 어, 왜 열려?
어, 뭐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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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뭐야, 열린 거야, 그냥? 뭐야? 야, 그냥 이사 가라. 뭐 이런 데서 사냐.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내었다. 그래, 그 말하면 너가 이상한 사람이 돼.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했다. 자세히 검사해야 한다고 열변을 토했다. 그는 알겠다고 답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던 일로 무마하려는 게 분명했다. 점점점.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 회사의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laughs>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그건 그래. 창피하거든. 계단으로 올라가자. 아, 왜? 야, 너 그러다 계단 트라우마도 생겨. 그냥 이, 아, 진짜. 아니, 이 정도면 그냥 친구 한 명 데려오면 안 돼? 어? 친구랑 같이 가면 얼마나 좋아. 어? 나였으면 진짜 친구 데려왔어. 친구 없어? 그럼 가족이라도 데려왔어, 진짜로. 불 안 켜져? 어. 어, 왜, 어? 예? 지금 아무도 없는데 거기 왜 불이 꺼져? 나 다 봤어. 나 다 봤어, 이 새끼야. 어? 어디야? 당장 튀어나와, 너. 안 볼 거야. 절대, 절, 절, 절대 안 볼 거야. 너 어디야? 너 사, 사백이 호지, 이 새끼야. 어? 너 누구야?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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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뭔 소리야, 씨발. 와. 와, 분위기가 미쳤네. 방금 화낸 건가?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아, 엘리베이터에서 쿵쿵쿵 한 거야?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할 것 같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실제로 이러면 저 공포에 질릴 것 같다. 진짜 트라우마 생길 것 같은데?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어? 엘리베이터 처음으로 삼 층에 가 있다. 원래 항상 사 층이었잖아요. 그죠? 사주팔자라든가 타로라, 타로라든가 신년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 아하, 또 올라가야 돼? 어? 어? 안 눌리는데? 어, 뭐야, 또 계단으로 가야 돼? 안 나가지네? 엘리베이터가 안 눌려요. 아하, 정말 진짜 왜 그러는 거야? 하? 오. 근데 보니까 귀신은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냥 약간 분위기로 조지는 약간 그런 게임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나마 다행입니다. 예, 깜짝 놀라는 것만 안 나오면 돼요, 진짜로. 뭐야, 왜 불 안 켜져? 아, 진짜. 아, 이따구로 하시겠다? 어? 어?
예? 뭐야? 어? 올라가면 사 층. 어? 아, 잠깐만. 이거 돌고 도는 거야? 아, 잠깐만. 이러면 어떡, 어떡해? 어? 아, 잠깐만. 이러면 끝이 없는데, 이거? 아니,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씨. 뭐야. 타, 타라는 건가? 알았어. 사 층으로 가주지. 뭐야? 뭐야? 눌러야 돼? 어, 어, 어. 왜 그러는 건가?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어? 사 층 꺼졌어. 어? 어? 어, 열리지도 않는데? 어, 다른 층도 안, 뭐야? 열리지도 않아요. 이거 끝이야 이러고? 설마 이거, 이거 끝이야? 아이씨, 아, 왜 그래 진짜. 왜 자꾸 장난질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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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에? 오, 쉣, 이 손톱 긁는 소리 뭔데? 야, 잠깐만, 소름 끼쳐. 야, 잠깐만, 진짜로. 야, 그만 긁어. 아, 뭐 어떡하라고. 아니, 사 층은 안 가지잖아. 열리지도 않잖아. 뭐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오, shit, the fuck. 경비실, 경비실. 얘, 얘 누구야? 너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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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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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갑자기 튀어나오지 마라. 죽여버린다, 진짜로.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나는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그래, 샀던 가격보다 몇 천만 원을 낮춰서 급초로 말이다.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laughs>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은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운이 좋았다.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전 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났는지를 알 수가 없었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말이다. 뭐야? 근데 똑같은데 집이? 어, 어, 안 올라가진다 계단.
어, 밖에도 안 되고. 잠깐만. 어? 엘리베이터 또 되는데? 뭐야? 어? 아, 끝인가 보다. 끝이네. 어, 되게 게임이 짧네요. 네, 오늘 이렇게 The Elevator 한번 해봤는데요. 공포 게임이긴 하지만 진짜 약간 뭐가 튀어나와가지고 놀래키기보단 그냥 분위기로 조지는, 예, 그런 게임이라, 아, 그래도 공포 게임을 원래 제가 진짜 못하는데 플레이 타임이 짧아가지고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뾰로롱.